저는 운을 절대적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운은 그저 전체적인 흐름일 뿐인 것이고, 이제 그 운의 흐름을 읽는 도구로서 이 사주명리라는 게 아주 유용하게 이제 활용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운의 절대성을 부여하면 할수록 이건 점점 미신이 되어갈 수밖에 없어요. 예컨대 나랑 똑같은 사주가 우리나라에만 최소 백 명은 있을 거예요. 만약 운이 절대적이라고 한다면 이 백 명은 모두 똑같은 환경에 똑같은 직업, 똑같은 시기에 똑같은 일과 어려움이 똑같이 닥쳐야 돼요. 하지만 사주가 같아도 살아가는 모습은 완전히 천차만별이죠. 이미 그것부터가 이제 운이 절대적이지 않다는 이유가 되죠. 물론 따지고 보면 운이 아닌 뭐 사주 명리가 그 운을 읽는 절대적인 수단이 되지 않는다는 의미일 수도 있겠죠. 설령 그렇다고 해도 제 개인적으로는 운 역시 절대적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그 운이라는 건 하나의 계절이죠. 물론 인간이 나에게 주어진 계절을 바꿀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렇다고 인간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아니죠. 계절을 바꿀 수는 없지만 그 계절을 조금이나마 현명하고 또한 지혜롭게 나는 건 바로 인간이 선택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바로 우리 모두가 이제 사주명리를 공부해야 하는 그런 하나의 중요한 이유가 되는 것이죠. 저는 상담을 할 때 주로 직업이랑 뭐 궁금한 점들을 먼저 물어봐요. 그러면 먼저 물어봐야 되나요? 하고 되묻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운이 절대적이고 그 운을 읽는 뭐 사주명리라는 도구 역시 절대적이라고 믿는 것이거든요. 하지만 이미 말했듯 절대적이라는 건 없어요. 그 물론 사주를 딱 열어보면 그 여러 가능성들이 일단 보여지긴 해요. 그리고 보통 그 몇 가지 가능성 안에서 뭐 직업이든 현재 고민하고 있는 것들을 상대가 말하긴 하거든요. 근데 저는 뭐 그런 식으로 맞추기 놀이를 하고 싶지도 않다는 거예요. 그 맞으면 내가 용한 거고 아니면 말고 라는 식으로 막 던져대는 건 너무 무책임한 짓이거든요. 물론 저도 초반에 사주를 볼 때는 그런 맞추는 것에 많이 매달렸어요. 그런데 사주가 품고 있는 여러 가능성을 잇는 부분에서 내가 전혀 잘못 짚어서 틀릴 수도 있는 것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되냐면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처세술만 늘어나게 돼요. 그 우리들이 많이 하는 얘기가 있죠. 무당을 딱 찾아갔더니 무당이 다짜고짜 네 집 앞마당에 감나무 있네 라고 한 거죠. 감나무 없는데요? 라고 했더니 무당이 있으면 큰일 날 뻔했어 하고 말한다는 거죠.
이런 거 보통 무당들 얘기지만 사주명리도 마찬가지예요. 사주명리를 뭔가를 맞추기 위한 도구로서 들이밀게 되면 사실 무당이랑 다를 게 없어져요. 하나의 학문과도 진배 없는 사주명리라는 좋은 도구를 공부한다면 적어도 이런 무당들이 하는 방식과는 차이가 있어야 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서로 완전히 다른 분야잖아요. 한 사람의 운을 보고 읽는다는 관점은 비슷할지 몰라도 그 접근 방식은 완전히 다른 것이고 또 달라야만 하는 거죠. 제가 생각하는 사주명리의 가장 올바른 활용은 뭔가를 맞추는 게 아닌 제대로 된 삶의 방향성을 잡아주는 역할이에요. 예를 들어 완전히 똑같은 사주라 할지라도 특히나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 한 사람은 힘들고 또 한 사람은 재밌게 잘 살아가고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지금이 힘든 그 사람한테는 우선적으로 당신이 왜 힘든지에 대한 얘기를 해줘야겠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현실적으로 직업을 바꾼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그 사람의 현재 상황에 대해 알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 사람이 처한 현실과 상황에 맞춰서 만약 이 사람이 당장의 직업을 바꾸는 게 여의치 않다고 한다면 뭐 서서히 바꿔갈 수 있게끔, 아니면 취미나 다른 활동으로나마 오행적으로 망가지고 부족한 것들을 채워 넣을 수 있게 도와주는 거죠. 그게 바로 이제 개운법이 되는 거예요. 너는 수가 부족하니 집에 어항을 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뭐 금이 부족하니까 금반지나 금팔찌를 뭐 차고 다녀라. 얼마나 허무맹랑한 얘기예요. 만약 그런 식으로 손쉽게 개운을 할 수 있다고 한다면 이 세상에 힘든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런 식으로는 결코 개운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개운이라는 건 첫 번째로 나의 강한 의지가 필요하고, 두 번째로는 그 강한 의지를 쏟아낼 올바른 방향을 알아야 하고, 세 번째로는 올바른 방향을 알았다면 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하죠. 그리고 대부분은 자신에게 맞지 않는 직업을 들고 있음으로써 어쩔 수 없이 연명하듯 살아가는 그런 삶의 중간에 놓여 있게 되는 것이죠. 그 처한 힘듦에 대해 왜 힘든지를 알려주고, 그리고 어떻게 조금이나마 나아지는 방향으로 갈 수 있는지를 알려주는 것이야말로 저는 사주 명리 역할이라고 생각해요. 여기서도 만약 운이 절대적이라고 한다면 나 자신이 아무리 발버둥 쳐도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아무 노력을 하지 않아도 운만 좋아지면 하늘에서 돈이라도 뚝 떨어지겠죠.
최소 그렇게 되어야만 운의 절대성이라는 게 입증이 되죠. 하지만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지 않아요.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내가 열심히 뛰어들지 않으면 아무도 몰라주고, 내가 피땀을 흘리지 않으면 아무런 결과도 주어지지 않아요. 결국 그 운을 쟁취하는 건 온전히 나로서부터 비롯된다는 것이죠. 거기서 사주명리 역할은 단순히 그 올바른 방향을 잡아주는 거예요. 단순하지만 어쩌면 가장 큰 도움을 줄 수 있기도 한 것이죠. 그 요즘 보면 뭐 스스로든 누구한테든 사주명리를 공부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뭐 제가 상담할 때도 열 명 중에 최소 일곱, 여덟 명은 자기 사주에 대한 기초적인 지식을 들고 계시더라고요. 그건 아주 좋은 현상이라고 생각해요. 물론 공부를 하는 방식은 다 제각각이지만 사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사실은 결국 나란 사람에 대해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그 마음가짐 자체가 가장 중요한 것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이제 맞추는 것에 너무 연연한다는 거예요. 그게 어떤 부작용을 낳게 되냐면, 예컨대 뭐 경인대운에 뭐 편인운에 좋지 않았다고 한다면 경인대운에서 기축대운으로 바뀌는 걸 전혀 보지 못하고 뭐 무조건 편인운이니까 또 안 좋겠지 하는 생각이 머릿속에 딱 박혀버린다는 거예요. 전에도 맞았으니 또 맞아 떨어질 거야 하고 이미 운의 성패가 결정되기도 전에 자기 스스로 안 좋은 운이라고 딱 정해버린다는 거죠. 그리고 그 안 좋을 거란 틀에 자신도 모르게 이미 모든 걸 끼워 맞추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당연하게도 대운이 바뀌면 계절 자체가 바뀌는 거라서 같은 편인운이라 할지라도 완전히 달라져요. 그러니까 오히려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전체적인 운의 흐름을 놓쳐버리게 되는 것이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사주 명리로서 무언가를 맞추는 게 중요하지 않다는 걸 말하고자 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건 맞추는 걸로만 치우치는 것을 경계하자는 의미죠. 사주팔자라는 건 오행의 순환 안에서의 그 여러 가능성들을 품고 있는 하나의 책자 같은 거예요. 그 여러 가능성들 중에서 어느 쪽으로 강하게 발현되고 있는지는 그 사람이 지금 처한 현실과 뭐 직업과 마음가짐 등을 통해 정확히 판단 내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그걸 통해 과거와 현재 올바른 진단을 내려주고, 가장 중요한 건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 것이냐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해 주는 것이죠. 제가 많은 사람들을 임상해 보면 전체적인 운과 계절의 흐름을 정확히 읽어낼 수 있으면 자연적으로 모든 것들을 맞아 떨어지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너는 지금 아주 무더운 여름이란 계절을 나고 있는데 입고 있는 옷마저도 두터운 패딩이라서 더 힘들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러니 지금 당장 그 옷을 벗든 뭐 벗을 준비를 하든 아니면 다른 얇은 옷으로 갈아입기라도 해라 하고 말해줘야 한다는 거죠. 만약 그게 아니고 그냥 맞추는 걸로만 들어가 버리면 너 그냥 그렇게 있으면 탈수 와서 병원에 입원하게 될 거야 하고 말하는 것과 같죠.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그 사람이 가진 의지나 의욕을 올바른 방향으로 북돋아 주는 거예요. 결국 그 사람 스스로가 선택을 하고 그로 인해 자기 스스로 믿음과 확신과 자신감을 가지게 만드는 거죠. 너 그냥 그렇게 있으면 탈수 와서 병원에 입원하게 될 거야. 병원에 입원하게 되겠죠. 그러면 그 사람한테 나는 아주 용한 역술가가 될지는 몰라도 그 사람이 자기 스스로한테 믿음과 확신과 자신감을 가지게 할 수는 없어요. 그런 것들을 스스로 가지는 대신에 그러니까 완전히 운이라는 것에 기대어 버리는 쪽을 선택하겠죠. 저는 그건 전혀 올바른 방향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운이란 것에 절대성을 부여해 범접할 수 없는 영역으로 만드는 것 대신에 운은 그저 내가 알고 대비하면 얼마든지 현명하고 지혜롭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상대적인 것이라는 걸 알아줬으면 하는 게 저의 철학이기도 한 거죠.